자, 이 문제에서 보면은 어, 이 그래프와 평행하고 그러면 뭐가 같다는 거야? 기울기가 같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. 그러면 얘의 기울기를 한번 찾아보시면 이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사는 영. 그러면 y는 이라고 정리하고 싶으면 얘가 이항되고 얘가 이항됩니다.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, 아, 플러스 사가 됩니다. 아, 기울기만 난 보고 싶어. 기울기가 얼마라는 소리야 지금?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라는 소리예요. 그래서 기울기가 얼마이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이고 어떤 점을 지나? 요 점을 지난다. 이 마이너스 일을 지난다. 그럼 우리 일차 함수식 어떻게 얘기했어? y는 ax 플러스 b 이렇게 썼잖아요. 그쵸? 그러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a 값이 얼마라는 소리야? 마이너스 이라는 소리야 지금. 그쵸? 그리고 y는 그러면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b인데 이것이 어떤 점을 지나는데? 이 마이너스 일을 지난대. x에 이, y에다가 마이너스 일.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 여기다 이 들어가면 이, 이, 사, 마이너스 사. 그 다음에 플러스 b잖아요. 그치? 얘가 넘어가면은 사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? 누가? b가. 그럼 b 값이 삼이 되는 겁니다. 여기가 삼이 될 거고 a 값은 얼마? 마이너스 이. 그래서 내가 찾고 싶은 일 차식이 지금 이거라고요, 지금. 그쵸? 얘를 어떻게 나타내는데? 이런 꼴로 나타내는데 ax 플러스 by 플러스 c. 그래서 얘를 어, 어떻게 쓰면 됩니까? 이, 얘네들을 어, 다 이항시키면 되죠. 좌변으로. 그러면 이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삼은 영. 이런 형태로 나타내라 이 얘기입니다.